자, 오늘은 좀 꿀잼 캐릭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뭐냐면 극공속 철거왕 트런들 한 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트런들이 포탑을 굉장히 잘 부수는 챔피언으로 유명하죠. 이제 오늘은 그걸 좀 극대화하는 초공속 트런들을 한 판 보여드릴까 하는데, 완전 사이드만 가는 트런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공속템과 선체 파괴자까지 가가지고 상대 포탑 다 부숴버리는 이런 꿀잼 트런들을 한번 해볼까 하고요. 템트리는 이렇게 가져올 것 같습니다. 트포 선체 구인수. 구인수는 사실 좀 예능템이긴 한데 낭만 있잖아. 그리고 포탑을 구인수까지 가면은 진짜 잘 부술 것 같긴 해요. 다른 거보다 이 선체 파괴자가 계속 터지니까 재밌겠다. 한번 맛봐볼게요. 오케이, 바로 가보자고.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요네 상대네요. 요네 상대. 요네 상대 근데 뭐 많이 할만하니까 트런들로. 어, 반가워. 이런 거 들어가 볼게요. 여기까지만. 오, 역시 일 레벨 트런들이야. 엄청 강력하죠? 근데 이거 이러면은 요네 집 찍었겠다. 나도 집을 갔다 올 걸 그랬네. 괜찮습니다. 지장 없긴 해. 이런 거 살짝 가볼까요? 교차까지 키자. 오케이. 요네 노플. 이게 트런들이 맞딜 하나는 진짜 진짜 세가지고 이게 맞아. 근데 뭐 요네 플래시 빼놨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집 다녀올게요. 애매하다. 어차피 가면 갈수록 트런들이 유리한 상성이라 이게 맞아. 요네 스킬 빠지면 한번 다음번에 가볼게요. 어? 더블유 스킬 빠지긴 했다. 이런 거 살짝? 평타. 치속이기 때문에 들어가요? 오케이. 깔끔하지. 근데 다이브 하긴 좀 애매하다. 아, 킬각 내고 싶은데. 요네 육 레벨 킬각 보려나? 느낌이 육 렙 킬각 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 팀이 띄워줄 거 있긴 하다. 가, 가봅시다. 나이스! 아주 좋았고. 이러면 첫 귀환의 강의의 검. 첫 귀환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광휘의 검 나왔습니다. 요네 스킬 빠지면은 이런 거 그냥 계속 가볼게요. 될진 모르겠어. 근데 요네도 웬만하면 안 싸워줄 거라 킬각이 좀 많이 애매하긴 하네. 이러면 들어와줄 만한데 뭔가? 제가 피가 많이 빠져서 안 들어오겠다. 어? 까비? 아니 요네 이게 무슨 짓이니? <laughs> 눈 뜨고 코 베이는데? 이거 요네 집 간 거 같으니까 뭐 맛있는 철거 들어가야겠지? 이게 또 트런들이기 때문에 미는 게 빠릅니다. 오케이, 두 칸이나 먹었어. 두 칸 먹고 텔포까지 써줄게요. 이런 거 뛰어보자.
유찰까지 킬게요. 잡을만도 하겠는데 잘하면? 이 트런들은 그냥 들어가. <laughs> 이게 맞아. 이거 사실상 근데 그보아도 이길만 합니다. 이렇게 궁극기까지 있는 트런들이기 때문에 각이 좀 예쁘게 나왔죠 이거는. 이게 트런들이다 이거야. 자, 맛있는 철거까지 또 들어가야겠지. 한 칸 더 먹어 그냥. 오케이, 와우. 역시 포탑 철거의 신. 이게 트런들이지. 오케이, 이러면 일단 트포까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유충 먹어놓으면 좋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트런들이다 보니까 유충을 반드시 먹어야 해요. 피들스틱의 탑갱? 가보자. 궁극기까지 쓸게요. 안전하게. 나이스! 갱킹 좋았다. 이러면 포블까지 밀만 하겠는데? 포 밀어. 포블까지 밀어주고 트포가 뜬 트런들이기 때문에 그냥 밀게요. <laughs> 이게 맞아. 미는 거 진짜 빠르네. 그래, 이 맛이지. 이거 근데 히드라를 좀 늦게 가려고 했는데 라인 클리어가 좀 부족할 것 같아서 티아멧 하나 정도는 가줄게요. 선체 파괴자를 먼저 가고 싶긴 해서 전령도 같이 먹어주고. 이런 거 볼래? 가보자. 요네야 죽어야겠지. 어차피 요네 돌아오니까 이거. 천천히. 잡은 것 같다. 어? 이건 좀 변수인데요? 궁극기 써줄게. 해보자. 어. 여기까지? 오, 큰일 날 뻔했네. 다행이다. 근데 이 트런들은 사실 한타를 합류할 필요가 없어요. 완전 사이드 특화된 트런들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이드로 굴려줄게요. 요네도 이제부터는 뭐 잡기 쉬우니까. 자, 요네가 여기서 막고 있어도 사실 그냥 밀어. 어? 이게 포탑골드를 맞네. 포탑을 맞네? 어? 좀 실수했는데? <laughs> 아, 근데 포탑 맞을 줄 몰랐다. 까비. 이런 거 그냥 top에 텔포 쓰고 밀로 가요. 요네랑 일 대일은 무조건 이기니까 겁낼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궁극기 쓸 걸 그랬나? 어? 이렇게 맛있는 전령을. 좋은데? 바로 밀어줄게요. 호. 백핑이 찍히는데? 괜찮니?
유차 키우고. 와, 딜 잘 나오는 거 봐. 잠깐만. 아리가 봐준대. 제리 쪽 봐야겠다 나는. 컷, 와우. 룰루 버프까지 받으니까 <laughs> 공속이 좀 기가 막히긴 하네요. 저 포탑도 밀어야겠지. 여기까지 밀고 이러면 선체 파괴자는 나왔습니다. 아, 근데 구인수 템 자체가 좀 늦게 나오긴 하겠다. 미드를 막을 수가 있나 이거? 일단 막고 생각해. 어? 기둥 잘 깔았는데. 이런 거? 그부 잡고 사이드에서 그냥 계속 굴려줄게요. 트런들은 이게 맞아. 이 차 포탑까지 밀어주고. 몰라 몰라 그냥 밀어. <laughs> 선체 파괴자까지 있기, 있기 때문에 쭉쭉 밀어줄게요 그냥. 억제기까지 밀고 여기까지만 하고 빠지자. 많이 밀었다. 사이드에서 계속 흔들어. 이번 판 너무 잘 크긴 했다. 이번 용 한타가 되려나? 어? 가는 중. 기둥 깔아줄게. 앞라인 먼저. 그렇지. 용 바론 둘 다 되겠는데? 용 챙기고 바론까지 가보죠. 어? 괜찮니? 안 괜찮아 보이긴 한데 대리 쪽 먼저 보자. 잡고 그부도 잡고 그냥 다 잡아. 트런들 좀 오랜만에 해도 재밌네. 원래 사이드 가려고 했는데 사이드 근데 뭐 다 밀어놔서 밀 게 없어요 이제. 오케이, 바론, 바론까지 먹고 구인수에다가 히드라까지 한번 가보죠. 일단 구인수까지 나와서 이 구인수 트런들 이따가 한번 맛 봐볼게요. 공속이 진짜 진짜 빠르겠다 이제. 어? 괜찮니? 어? 싸울래? 아, 구인수 트런들인데. 이런 그냥 앞으로 뚫을게요. 구인수기 때문에 앞으로 뚫어. 오케이. 어? 잡아주고. 괜찮니? 잡긴 했다. <laughs> 데미지 하나는 진짜 살벌하긴 하네. 자, 밀어야겠지. 밀어요. 미는 거 짱 빠릅니다. 이렇게 그냥 다 밀고 다녀. 억제기도 하나 더 부숴주고. 잘하면 끝낼만도 하겠는데? 유미까지? 오케이. 끝내 끝내 끝내.
반드시 끝내. 아무래도 근데 끝난 것 같죠? 지지. 좋았다. 이게 내가 원하던 공속 트런들이지. 딜량은 이 등. 아, 근데 이 트런들은 이걸 보면 안 돼요. 이 포탑에게 가한 피해량을 봐야 됩니다. <laughs> 포탑에게 가한 피해량 무려 이만 오백. 만족스럽게 넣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해보고 싶었던 구인수 철거왕 트런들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지지. 그라가스 상대네요. 아, 네, 그라가스라서 그냥 착취 들고 왔는데 아마 서로 솔킬 따기 좀 쉽지 않을 거야. 오랜만에 착취 렝가로 한 판 가보자. 착취 한 대만. 오케이. 딜감 좋아요. 자, 이런 것도 그냥 들어가. 강화 더블유, 착취. 최대한 착취만 많이 뜬다는 마인드로. 그라가스라서 킬각 내기가 좀 까다롭긴 해요. 착취 한 대. 그냥 계속 착취만 뜯어. 이번 턴에 그라가스 난이 빠지긴 했다. 까비. 착취 한 대만 더. 오케이. 착취만 최대한 뜯어줄게요. 이게 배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귀찮아. 스킬 세트이 좀 많이 귀찮긴 해. 배치기. 오케이. 아, top에 누가 텔 써주는데? 피해주고. 버틸만 합니다. 갈리오 top 와줘서. 천천히. 갈리오야. 나이스. 너무 좋았다. 그래, 이게 팀이지. 어떻게 잘 역관광이 됐네요. 갈리오가 뒤 봐줘가지고. 배치기 한번 빼자. 오케이. 배치기 빠졌으니까 다시. 쿨이 돌았을만 하긴 한데 계속 좀 갉아먹을게요. 난입 빼놔서 파이크의 갱킹? 플래시는 있긴 한데? 묶어놨다. 나이스! 좀 로밍을 잘해주네. 자, 이러면 룬 쪽에 철거까지 들고 왔기 때문에 철거 한 칸, 코. 아, 근데 오랜만에 착취 렝가라 이거는 거드라 렝가로 갈게요. 예전에 쓰던 템트리로 가자. 얼건 거드라 렝가. 자, 여기서 프리징까지 한다면? 괜찮습니다. 난입 한번 빼주고. 킨드레드 다 맞춘다 그래서 죽어야겠지.
플래시 써서? 어? 어. 킬 양보해주려다가 못 잡을 뻔했네. 근데 사실 이 매치업은 이렇게 서로 갱킹 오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둘 다 안 죽어요. 죽을 일이 거의 없어 서로. 포탑골드 먹어주고 집 다녀옵시다. 이득 좀 많이 봤다. 어디 와든가 본데? 아, 근데 이러면서 집 타이밍 살짝 꼬였네. 이 렙 차이 나서 괜찮긴 해요. 더블유 더블유 살짝 한 대만 더. 오케이. 여기까지. 다음 턴에 킬각 낼만도 하겠는데? 묶어주고. 와, 이게 안 죽어? 너무 아깝다. 자, 이거 어떻게 잡냐면은 이렇게 잡아요. 어? 올가미로 잡으려고 했는데 일단 잡히는 건 저 같기도 해요. 라인이라도 먹자. <laughs> 까비. 그래도 거드라는 완성? 와, 근데 거드라렌가 좀 오랜만에 한다. 이게 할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뭐야, 그라가스가 밑으로 내려갔네. 이러면 철거 한 칸 뜯어줄게요. 이렇게. 어? 해볼래? 묶어주고. 어이구야. 오, 킨드가 날 살려줬어. 너무 아까운데요? 저걸 다 못 잡네. 까비? 아, 근데 게임 자체가 너무 유리하다. 게임 스코어가 이 대 십구인데? 이번 판은 좀 일방적이긴 한데. 싸우자, 그라가스야. 오케이, 그라가스 반피. 이 착취렝가 할 때 좀 장점은 체력이 좀 든든해서 체급 자체가 많이 높긴 해요. 다른 거보다. 나 혼자 다이브가 되나? 될만하겠다. 궁극기 키고. 그라가스도 궁극기 있을 거긴 한데 올가미로 묶어서 마무리. 근데 어차피 이렇게 솔킬 따기 좀 힘든 챔피언 상대로는 확실히 착취 나쁘지 않다. 여기 안에 뭐 있나? 어? 진짜 있네? 니달리아 놀자. 플래시까지 써서 마무리를 하긴 했으나? 살려주실 분? 더 갈만하지 않나 근데? 천천히 볼게요. 알아서 잡은 것 같고. 아, 근데 애쉬는 못 잡겠다. 어?
잡을만한데? 시도는 좋았어. 아니 게임 스코어가 이 대 이십육인데요? <laughs> 최근에 이런 게임 자체를 이 대 이십육은 좀 많이 기울어졌는데? 아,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그래, 십오 분 서렌 나와야지. 좋았다. 지지. 오랜만에 착취랭가인데 좀 재밌겠네. 딜량은 이 등? 좋았다.